2021 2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서답형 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변전소 AB를 거쳐 전력이 수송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B에서 변압기의, 여기 B입니다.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감원수는 10에 N이다. 10대 1. N이 10대 1입니다. 1, 2차가 됐죠? 그 다음 AB의 송전전압은 각각 VA, VB다. 표는 A에서 공급하는 전력이 P일 때 송전선 AB의 저항값과 손실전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처음에 오는 게 P네요. 자, 그때 송전선 AB의 저항값, 손실전력. 됐죠? 뭔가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뭐 복잡하게 계산 다 할 수도 있지만요. 굳이 그래도 안 해도 되는 게 이게 좋은 힌트가 있죠. 여기 좋은 힌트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쪽과 나가는 쪽 생각하면 돼요. 자, N이 10대 1이니까 I는 당연히 1대 10이죠. 됐죠? 감원수랑 전류는 반비례니까. 됐죠? 그 다음에 V. 자, V는 감원수랑 똑같죠? 10대 1. 이렇게. 됐죠? 그럼 일단 V는 바로 나왔네? 자, VA, VB. 자, 들어오는 쪽 VA, 나가는 쪽 VB. VA, VB. 10대 1. 그죠? 그냥 그대로. 이건 10대 1. 하시고, 됐죠? 문제 없지? 자, 그 다음에 이 표 가지고 활용합시다. 손실전력? 손실? 해볼까요? P, 손실. 그죠? 송전선 A에서 A는요. 됐죠? I, A 쪽에 제곱, 그지? 곱하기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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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죠? 이게 얼마? 6분의 1P. 됐죠? P, 손실 B, B, 됐죠? I, B 쪽, 제곱 곱하기 RB. 그죠? I 제곱 R이니까. 그게 얼마? 12분의 1P. 됐죠? 구하라는 거는 R을 구하라는 거죠. R. P는 똑같은 문자니까 지워질 거고요. I만 체크하면 돼요. I만. 우리 금방 했잖아. 몇 대면? 1대 10이네. 그죠? 고민하지 맙시다. 직접 계산하라는 게 아니잖아. 비율만. 1대 10이면 1의 제곱은 1. 즉 RA는 됐죠? 6분의 1 P. 됐죠? 자, RB는 IB 제곱 1대 10이니까 10의 제곱 100, 100. 그죠? 100 곱하기 RB는 됐죠? 얼마? 12분의 1P. 양쪽에 100분의 1 곱할까요? 그죠? 그럼 이쪽에 얼마? 그죠? 1200분의 1P가 나오네. 그죠? 100분의 1 곱하니까. 됐죠? 그럼 결론은 PP 지우고, 자, 6분의 1대, 그죠? 1200분의 1 나온 거죠? 끝났죠? 양쪽에 똑같이 1200 곱하면 요거는 200 나오고요. 1 나오죠. 정답은 200대 1. 됐죠? 직접 계산하라고 했으면 좀 복잡해요. 근데 비율만 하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죠? 1번은 200대 1이고 2번은 10대 1이죠. 괜찮죠?
2021 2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서답형 1번 문제였습니다.